오늘 주님은 우리 인생을 달리기 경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모두가 다 믿음의 경주를 하는 달리기 선수들입니다. 우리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아름다운 경주를 잘 마친 믿음의 증인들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여러분, 우리는 홀로 믿음의 경주를 하는 것이 아니죠. 지금 우리는 함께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나 혼자 홀로 경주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본문 삼십육 절 이하를 보게 되면은 고난의 시절을 살아갔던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캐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여러분, 이들은 어려운 시대를 만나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고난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세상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봤고요. 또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그 모진 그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믿음의 선각자요 믿음의 완성자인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본문 이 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하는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날마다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믿음의 경주자들입니다. 근데 믿음의 경주를 잘하기 위해서는 누구를 모델로 삼냐가 무척 중요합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을 본받고 배우려고 한다면 우리는 실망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완벽하지 아니하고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참 연약하고 흠이 있지만 우리 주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온전한 믿음의 경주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선각자요 믿음의 완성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실망하지 아니하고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완전한 믿음의 경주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님은 어떤 모습을 보여주었나요? 어떤 모습을 바라고 있으십니까? 어떤 모습을 우리가 배우고 따라가야 될까요? 예수님의 믿음의 경주에 방해되는 모두 거추장스러운 것을 과감히 벗어 던졌습니다. 가급적 몸과 마음을 가볍게 하지 않았습니까? 머리둘 베개조차도 없으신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지만은 높아진 것이 아니라 낮아져서 십자가 길을 기쁘게 걸어가셨고, 세상의 부귀영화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십자가 뒤에 있는 하나님이 주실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달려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믿음의 경주자의 완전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도 주님을 주목하고 묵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알아가기를 바라고요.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고 또 주님과 동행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분인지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처럼 믿음의 경주를 기쁘게 달려가는 믿음의 사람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